네. 브이 브이 한 번만 해주세요. 아, 전원해냈다.
이기려고 하지 마요.
땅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짜증내지 마요.
너무 좋아.
대박.
아, 진짜.
쟤들 이쁘게 찍었을.
아, 웃겨. 어, 깜짝아. 오, 지지대야?
응?
새로운 지지대를?
야, 아주 좋아.
나도, 나도.
야, 대박이야.
<laughs> 너, 너, 야, 야, 개놀라서는데?
핸드폰 다 올려?
캡슐 열차를 타러 갑니다. 이거 유튜브에 올라간 거 아시죠? 아, 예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, 잠깐만. 아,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, 다르면. 이제 카페였고요. 카페였고요. 어, 사진 미친 거 아니? 캡슐 열차를 타러 갑니다. 기사님은 거의 다 와가십니다.
야, 우리 나중에 이거 고름.
그러니까.
얘 아니면 얘도 이쁘.
헐, 뭐야?
그치? 걔도 이쁘지?
아, 너무 예뻐.
너 그거 할 거야?
응. 아, 근데 블루라인 얘도 예뻐.
이거 사?
나 이쁘다.
응.
왜냐면 진짜 청량한 느낌인 거는 진짜.
난 이.
근데 나도 청량한 걸 좋아하긴 해.
그럼 청량한 거 해.
네.
너는?
여자.
멋진 여자.
무슨 드릴까요? 아니, 괜찮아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가져가세요. 감사합니다. 누구야? 이, 이게 은희 건가? 네, 은희 감사합니다. 우리 이거 흔들어서 이거 찍자. 수지가 사줌. 감사합니다. 나올랑당. 아, 브이로그 찍는 거야? 어, 나 지금 팀장이 하고 있어. 이거 약간 브이로그 진짜 같지? 이거 발 맞추는 거지? 아니, 이거 발 맞추는 거 같아. 애니메가 살짝 웃었거든, 혜원이보다. 어, 그니까. 그래도 발 엇박자. 엇박자. 아니, 나 손 게 아니라. 그냥. 아니, 그냥. 그게 아니라. 내가 너무 발 밟을 것 같아. 생각했어. 얘들아, 너네 뒤태 찍어도 돼? 브이로그야, 근데. 괜찮아? 지금, 지금 자르면 되지 뭐. 그래, 내가 또 자르지 뭐. 예림이가 나오면 엄청 잘라. 너 자꾸 옆에 보지 마. 옆에 나오, 옆에 안 보면 돼요. 제발, 제발. 됐어, 됐어. 됐어. 야, 옆에 봐. 제발, 제발. 겁나 웃기네. 아니요, 저 셀카마대.
찍는 거야?
우리 가고 있다요.
저도 지금 저 저리 저기
저희는 저희는 야, 여기도 사진 존나 예쁜데? 아, 진짜 맛있겠다.
사진 찍어. 날라갈라네. 아씨, 왜 이렇게 흔들려?
숨어 있어?
와. 근데 생각보다 위에는 또 괜찮은데? 와. 예쁘네. 와, 너무 예쁘다.
이쪽이 오륙도입니다. 이렇게.
저기 어디 건데요?
그런데요.
어.